교육하고 있어요?
예, 시작했어요. 좀 전에.
어떤 거 하고 있어요?
성경에서 나오는 틀려요. 가슴 중앙이 아니라 양쪽 유두, 꼭지.
사장이나 구조자들에게는 이 또는
쥐어짜시면 안 되고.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한 번. 진짜 하려고 했는데.
사이에 위에서 아래로 친다 생각하시면
되게 어려워요. 되게 어렵고 되게 유용할 것 같아요. 네. 고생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되게 힘이 많이 드는 작업인 것 같아요.
준비가 됐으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유용해요. 몰랐던 것도 많이 있었고.
마찬가지로
이제 뭐 어, 이런 경험들이 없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배우면 이런 일들이 안 벌어져야 될 테지만 응급 상황이라든지 위급 상황 때 어, 유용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인 것 같아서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공형진입니다. 아, 이번 드라마 엔젤아이즈에서 기운찬 역할을 맡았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구혜선입니다. 어, 저는 윤수한 역을 맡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상윤입니다. 예, 저는 드라마 엔젤아이즈에서 박동주 역을 맡았습니다.
안녕하세요. SBS 드라마 엔젤아이즈 세종소방서 태리서 역할을 맡게 된 빅뱅의 승리입니다.
음, 다양한 장르가 섞여 있는 작품인 것 같아요. 뭐 지금 저희가 훈련받는 구급대원들의 어떤 현장감 넘치는 이야기도 있고, 병원 응급실에서 벌어지는 예, 그런 긴박한 상황들도 있고,
뭐 직업적인 부분이 그런 부분이 있는데요. 좀 사랑, 아픔, 그리고 어떤 용서, 뭐 화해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어떤 멜로 드라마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심폐소생술에 관한 교육을 받았고요. 네. 어떠셨나요?
네. 어떤 위험 응급 상황일 때, 네, 환자를 구할 수 있는 뭐 그런 응급 조치에 관해서 공부했습니다.
제가 처음 등장하는 씬에서 어, 신입 구조구급대원으로서 그 가장 기본적인 씨피알 심폐소생술을 해야 되는 씬이 있어서 이렇게 공부를 직접 배워보고 해보니까 굉장히 생각보다 너무 어려워서 어, 정말 더 열심히 공부를 하고 열심히 연습을 하지 않으면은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에 굉장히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네, SBS 주말 드라마 엔젤아이즈 여러분 많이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굉장히
연기자 선후배들 그리고 스태프들하고 다 너무 시작부터 분위기가 많이 좋습니다. 네, 이 좋은 분위기 드라마 속에 많이 담길 것 같으니까요. 많은 기대해 주시고요. 많은 관심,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따뜻한 얘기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이 시청해주세요.
우리나라에서는 사실은 처음으로 시도되는 소재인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어, 새로운 어떤 영상이라든지 또 이야기들이 많이 여러분들 찾아갈 예정인 것 같아서 저희들도 기대가 됩니다. SBS 어, 특별기획 드라마 엔젤아이즈 많은 기대와 관심 가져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weeter than fiction.